무토는 왜 무토 노을이냐?
노을, 예.
아니지. 아니 무가 만들어진 걸 가만 생각해보세요. 무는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다 했어요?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 뭘 사는데 뭘 사는데 도대체 뭘 산다? 뭘 이렇게 샀는 이래 이래 덮는데.
화를, 화를 안에 넣어놓고 덮는.
그러니까 화를 갖다가 이렇게 덮었잖아요. 이렇게 화를 포 이렇게 덮으니까 화는 계속 올라가려니까 그 올라가는 놈을 내가 덮었잖아, 보자기를. 그 공이 위로 오는 올라가는데 예를 들면 태양이라고 공이라 합시다. 위로 푹 올라가는데 내가 훅 덮었어. 그러니까 모양이 음, 요래 되잖아. 보자기라 생각하면. 그죠? 그래서 위에는 고, 태양이 올라가고 내가 요렇게 싹 덮었잖아. 그러니까 산 모양처럼 요렇게 된 거잖아요. 이해되죠? 그래서 산이라 하거든. 지 땅으로서 산이 나는데 걔가 왜 노을이 되냐니까 안에 화가 들어가지고 덮었으니까 태양의 입장에서는 빛이 원래 막 가야 되는데 끊임없이 팍 가고, 그죠? 열도 내고 막 가야 되는데 이게 확 덮어놓으니까네 그것도 완전 방염제 뭐 방 이거 안 타, 안 타는 걸로 <laughs> 예를 들면 불을 딱 덮었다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빛이 어두워지겠지. 그죠? 어두워지고 그게 자연에서는 가만 보이 빛이 어두워지는 게 그러니까 산이 빛을 어둡게 하는 게 언제쯤이냐 뭐 해질 때 아이가. 어 산에 서산에 해가 슬슬슬슬 넘어간다는 거하고 같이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태양이 보이 니리스름하이 하늘이 누르스름하이 그래 노을이 되는 거지. 예. 됐죠, 그죠? 예, 그때 그래서 노을이라고 그래, 그래서 무토를 뭐라 하느냐 뭐 늙었다고 하는 거야. 그래 무는 무조건 나이 듦 이런 거 뜻하거든요. 나이 들었다, 늙었다, 늘수구레하다, 영감이다 이걸 다 무토 넣는다고. 무토로. 그러니까 계수가 무토, 무토를 신랑으로 계수들은 짝을 무토를 무계합을 하잖아.
음, 그렇게 나이 드는 형, 나, 그래, 나이 나이 노랑,
그러니까네. 그러니까 무계합으로 노랑 신랑하고 그 나이 많은 노랑, 노, 늙을로, 음, 신랑, 랑, 노랑, 음, 그래 결혼한다 하잖아요.
늙을로. 음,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 무토가 뭐 나이가 드니까는 이제 어, 이 태양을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전부 다, 다 어둡게 하고 전부 다 완숙하게 익어가게 하거나 안 그러면 변형, 변형시키는 걸로 이제 무토를 우리 넣어가지고 이제 해석을 하잖아요. 그죠? 사주에도 똑같거든요. 풀이할 때는 좀 그런 기운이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같이 계수로 태어났다 이라고 옆에 무토, 무토, 무토 이랬단 말이죠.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그 대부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포지션은 무조건 나이 많은 사람이야.
나이 차이 나는 사람 결혼한다 이렇게 하는 거.
아, 나이 차이 나는 사람. 안 그러면 이제 나이 차이가 안 난다. 안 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나이 차이가 안 나면 음, 정신적으로는 것도 괜찮고, 어, 어, 그 다음에는 완숙한 사람이니까 어떤 식으로든 안정화되어져 있는 사람이든지, 그 막 이래 막 칠락팔락처럼 이런 게 아니다 말이야.
노련한 사람. 음.
어, 뭐냐, 노을이고 무토는 큰 산이니까 뭔가 보면 좀 듬직한 것 같기도 하고, 뭐 믿을 수, 약간 믿음이
익은 사람이.
그렇지.
가는 사람이 이제 어 든든한 사람이든지 이런 사람을 원하는 것 같은 거지, 그죠?
믿음이 가, 믿음이 가는 사람. 든든한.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면 정신적으로 성숙하다.
응, 그래. 응, 응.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죠. 다 그런 거다고. 어, 나이의 차이는 우리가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태어났을 때 뭐 어떤 나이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지만, 이제 그것도 범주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어찌 보면 이제 어떤 의미를 더 가지고 이야기해 주는 게 맞는 거죠,
든든한 사람. 응, 응, 응.
그래, 맞지.
그죠? 어, 나이가 어리더라도
어리더라도
응.
어, 남자라는 것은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럴 때, 어, 어, 아이고, 이 좀 어른스럽고, 어, 듬직하고 믿음직하고, 어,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아이, 믿음직하고. 맞아.
그게 이제 노을이라는 무토 때문이 되는 거죠. 기토는 구름이라 한 거, 저번 시간에 할 때 내가 뭐 때문에 기토 구름이라 했어요. 기토가 만들어지는 게 이제 가장 하늘에서는, 하늘에서는 어떤 기운 때문에 기토가 일어나, 기토라는 게 뭐냐? 기토라는 것은 우리가 화가 모두 일어나서 퍼져가지고 모두 확 퍼져가지고 정지되고, 그러니까 식고, 어, 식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땅에서 수가 올라와가지고 수가 올라, 하늘로 올랐잖아요. 올라가지고 쫙 올랐다가 그게 열기들이 수가 올라온 자형이 이제 목이거든. 수가 땅에서 바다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쫙 하늘로 오르는 게 목이라. 그죠? 그 이제 그 진짜 이제 그게 심해지면 용오름 같은 거 봤지? 확 올라가는 건데 일단 목이 그런 거지. 어, 쭉 올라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적도나 저쪽에 지방에 어, 가을 되면, 가을 때 가면, 여름 끝자락 가면 수증기들이 막 그 얼마나 뜨거웠겠어요. 여름 동안 올라와가지고 막 하늘로 올라오는 거지. 그러면 얘들이 모양의 결정화가 되겠지. 그 수들이 모이면, 그죠? 그래가지고 싹 열기가 식어 들어갔다 말이야. 그죠? 열기가 하늘 식으면서 물이 올라서니까 하늘에서 열기가 식었잖아. 그러니까 이 아들이 응결되겠지. 이렇게 모양이 구체적 모양으로. 그렇게 하면서 얘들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걸 보니까 구름이 되는데, 자연에서 나무도 하고 가정해 보자고. 우리 땅에서 나무도 하고, 나무가 수를 밑에서 땅에서 가져가 위로 쭉 올라가서 올라갔으면 그걸 우리 목이라고 하기로 하고, 목이 이제 확 퍼져나가면 얼이라고 하기로 하고, 그죠? 얼이라고. 얼이 점차 지나고 나면 이파리를 팍팍팍팍 낸단 말이죠. 그죠? 그지? 이파리를 쪽쪽쪽쪽쪽 이렇게 뻗어가지고 앉아 지금 계절에서는 막 서서히 앉아 얘들이 뭐 이파리가 꽉 찼죠. 팍 차가지고 이제 막 자랄 때 다 자랐거든. 이파리들이 뭐 자라고 있고 또 자라고 막 다 이렇게 된 상태가 오월이야. 그죠? 그럼 가만히 이렇게 보면 멀리서 보면 그 토들이 이루어낸 모양이 마치 멀리서 보면 나무 같은 경우는 그게 구름처럼 보이겠죠. 어, 뭐 이렇게 결정화된 거예요. 이게 밑에서 올라온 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땅에서는 나무로 비유, 나무한테만 비유를 하면 그게 나무의 잎들이 모여 있는 모양으로 그거를 토를 보는 거예요. 기토를 봅니다. 그죠? 음, 음. 하늘에서는 그게 마치 구름처럼 모양이 똑같이 생겼잖아. 그죠? 음, 똑같이 생겼. 그래 하면 열을 식혀서 화를 식혀가지고 이루어낸 결정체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경금은 그러면 이제 해보자. 경금은 와 달이 되냐? 네, 이거는 경금은 그죠? 화가 변해서 화가 모여서 화가 이제 모였으니까 무토기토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모여서 그렇게 됐다가 점차 얘들이 모양을 바꾸어 나가겠죠. 어, 어떻게 어떻게 화들이 도망 어, 도망 못, 다, 못 가도록, 그죠? 도망 못 가도록 이렇게 뿡 만든다고. 화가 차가지고 정지해 있는 상태로 딱 만들겠지. 근데 얘들이 가만 보면 땅에서는 열매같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동그랗게. 하늘에서는 동그랗게 만들어진 게 어, 달이다. 근데 그, 그것만 가지고 달로 한 게 아니고, 그렇게 했으면 얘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대로 안 있겠지. 그죠? 달은 하루하루가 다르게 차고지고 차고, 그죠? 한 달 돌면서 차고지고 차고지고 계속 바뀌잖아. 원래는 동그란데도 찌그러지고 찌그러지고. 그 열매도 똑같죠. 열매도 익어가면서 모양을 늘 바꿔가면서 점차 점차 모양을 변화하게 되죠. 예. 그것은 금이 가지는 혁하는 성향이에요. 모양을 바꿔나가고 변형시키는데, 이게 원래는 이제 화에서 토로 넘어가면서 금으로 가는 단위가 혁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상이 없는 것, 그게 물질이 없, 그러니까 물질화되지 않은 것, 기운으로만 이루, 이루어진 모든 그 퍼져나갔던 거를 일시에 혁신해 가지고 모양을 잡아가는 것이 경금이 원래 그 혁이거든요. 그래서 혁, 혁신할 때 우리 혁을 주는 이유가 이제 그, 그 때문인데, 그래서 이거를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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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을 바꿔가는 것들에서는 이 달만한 게 없는 기라. 달은 보면 내도록 바뀐단 말이야. 어제 본 달, 오늘 본 달 다르고, 그죠? 그러니까 경금도 마찬가지지, 성향이. 그죠? 어, 그래서 경금들 가만 보면, 가만 보면 이 경금들이 자기가 그 가지는 기준점이 혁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그 모양을 갖다가 완전 변형해가고 자기가 모양을 딱 이뤘잖아요. 이뤘는데 뭘 하느냐 하면 이 안으로, 그러니까 내심으로, 내심의 모양에서는 요동이 많이 쳐요. 끝으로는 안 그런 척해.
음.
근데 안에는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거야. <laughs> 경금들이. 그러니까 아, 아, 안에서는 늘 요동이야.
심리적 변화가 많다.
어, 예. 안으로 심리적 변화가 굉장히 무르다고.
음.
음, 약하다고.
겉은, 겉은 요런 동그란 딱딱한 움직이고 안은
예. 안에는 늘 움직인다고 뭐 엄청난 요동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마음을 붙잡는 게 잘 안 된다고, 경금들이.
음. 음.
근데 예를 들어 사주가 막 경신이라 막 꽉 들어, 다 들어찼다면, 그죠?
음.
그러면 잘 안 움직이려 하겠죠.
음.
그나마 열을 식어버리면. 그래도 그러나 기본적으로 경금은 안에서 늘 안에 그 마음은 굉장히 유동적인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안, 그 내심이 늘 바뀌고 변화하기가 쉽다는 것을 뜻하게 돼요, 경금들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경금들이 갈등을 많이 하죠. 자기가 안으로 먹었던 이 마음들이 항상 변화하고 바뀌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늘상 딱 딱딱한 모양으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정말 탁 이렇게 굳건한 성향으로 보이기는 해도 자기는 안으로는 늘 고독한 거야. 그거를 다른 사람 관계에서는 그렇지 못하니까, 그죠? 그래서 상처 잘 받는다고. 내심이 안에서 늘 이게 힘들다고. 그래서 이제 달이 됩니다. 달은 우리가 동양에서는 달 이러면 보통 좀 이거 부정적인 걸로 좋아하죠. 음이기 때문에. <laughs> 태양 이러면 양이고 뭐 달 하면 음이잖아. 그런 것도 또 넣기도 해요. 약간 하는데 뭐 어쨌든 그런 거. 경금 되지. 그래서 달입니다. 이제 자세하게 다 해줬다. 따고 난 또 해달라지 마이소 이제.
그 달은 모양을 많이 바꾸니까 경금 안에가 막 변화가 막 많이 일어나는데 그 달도 모양을 맨날 바꾸니까 변화무쌍하다 이거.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변하면서 안으로 그 변하면서, 예, 내심으로 외, 외형이 자꾸 변화하는 거는 어느 일주겠어요?
음, 갈등이 많다. 예. 대심으로.
그러면 바깥이 자꾸 바뀌는 거.
바깥이.
음. 외가, 외가 밖이 늘 변화하는 일주는, 일간, 십간은.
아, 아, 십간은 밖, 밖에 움직인다고요?
어. 어. 이거 지금 보면 그 금은 안이 화로 인해서 요동치죠.
예, 예, 예.
어, 내적 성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아, 예. 밖에 움직이는 갑이겠지.
그렇지.
예, 예.
목이, 목이,
갑이 막 자라면서 확, 확, 확 다르게 자라니까.
목은 외형을 자꾸 키워가려 하는 거예요.
예, 예, 키우려고. 예, 예, 예.
무슨 뜻인지 알겠죠?
예, 예.
그러니까 내외의 그 변화가 다르다고.
다르다. 예, 예,
어? 그래서 경금은 안으로 성숙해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람이.
예. 예, 예,
그래서 내적 성숙을 자꾸 요구한, 그러니까 원한다고, 경금은. 그래서 밖의 화려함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경금은 바깥으로 내가 그 물욕이 넘쳐가지고, 예?
예, 예,
바깥으로 이 세속적 가치에 대한 걸 갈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경금은. 내적 가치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경금은. 안으로 화가 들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바꿔갈까를 고민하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예.
그러면 갑목은 바깥에 큰 게 중요해.
그렇죠.
예, 드러나는 거라고.
목들은 목은 바깥의 그 모양을 중요하게 여기잖아.
어, 드러난 거라고.
내가 얼마나 높이 자라나, 얼마나 가지를 많이 뻗나.
예, 예.
그죠? 그래서 세속적 가치가 바깥으로서 이제 답을 찾으려고 하잖아. 안은 음이죠. 그죠? 안은 음으로 가득 차고 수가 안으로 들어와서 올라가니까, 그죠?
아, 경은 양이 가득 차고, 갑은
그렇죠. 밖으로 화를, 어, 밖으로 화를 쫓아서 가다 보니까 목이 됐으니까. 그래서 목들이야, 특히 갑목들은 내가 돈마에 어떻게 하면 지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의 그 가치의 모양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고. 그게 있어야지 내가 존재하구나라는 걸 인지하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제 목이나 화가, 목이, 목이 화토가 별로 없다거나 수가 많고 금수가 이래 많다 하면, 이에 이제 뻗어나가지 못한다 하면 목들이 금수에 대한 것으로서 자기가 이제 살아야 되겠죠. 어, 없으니까, 토가 없으니까. 그럼 우리가 뭐 토가 없다 하면 보통 목들한테 우리 비유하는 거는 안정적인 모양을 못 가진다 하잖아요. 자빠진다 해서 뭐 수 많으면 자빠진다 하고 뭐 이런 표현하지, 그죠?
잠깐, 예. 예, 땅이 없으니까.
어, 땅이 없으니까.
음, 음.
예, 이 존재를 그걸 못 찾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 되면, 그죠? 예, 그래, 그런 식으로 다 비유를 해가지고 하는 걸 생각해요.
그럼 사주원국에 토가 하나도 없는데 갑목이다.
음,
그러면 지장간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건.
그렇죠, 그죠. 그거는, 어, 그래 하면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되죠.
뭐 기토가 있다든지, 좀 괜찮아.
근데 이제 제일 바람직한 거는 갑이 어느 정도에 의지할 수 있는 토가 있는 게 좋죠, 그죠?
드러나.
그러면 안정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좋긴 하죠. 그래서 목, 목들을, 목을로 태어나면 늘상 토에 대한 거에 대해서 자기가 안정화하려는 그 습성을 가진데, 그게 결국은 화가, 화로 자기가 바깥의 그 외형을 키워나갔던 목들이 외형을 확 번지게 해가지고 키워나갔던 목적이 토를 이루기 위한 거예요. 그죠? 토를 맞이하는 거, 토로 토를 자기가 다 장악하고 싶어하는 마음하고 같은 거라. <laughs> 너무 단순하지만은 재밌나? <laughs> 재밌어요? <laughs> 이런 거 재밌나? <laughs> 아이고. 그죠? 생각해보면 이런 원리는 아주 그 기본적인 원리니까 한번 잘 연구를 평소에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 도움 많이 된다. 그죠? 어. 그러니까 사주 갑일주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재를 재를 얼마나 가지고서 살, 그러니까 움켜쥐고 사느냐, 어, 이거 재를 어떻게 보고 사느냐, 그죠? 이 사람 얼마나 현실적인 부분에서 잘 적응하고 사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죠? 볼 수 있습니다. 경금 같은 경우에도 얼만큼 어, 재물적인 것하고 현실적인 것과 그리고 자기가 내 내면적인 정신적인 걸 어느 거에서 밸런스를 주는 사람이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죠? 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주를 가지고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거죠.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주를 보면 그런 생각을 자꾸 해봐야 돼요. 우리가 그냥 막 무조건 사주 보고 재 있으면 돈이 딱 해갖고 관 있으면 아이고 관운 있네. <laughs> 그것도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에요. 육친이 완전히 틀린 건 절대 아니거든요. 육친 중요합니다. 육친을 보고 하는 거 엄청 중요하죠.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육친적 작용의 바탕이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얘들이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졌는가, 어느 계절에서 태어나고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졌는가의 오행적 지금 하고 있는 이 십간의 어떤 기본 모양으로 어떤 모양으로 태어났는가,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근본적인 이 간지의 근본 뜻, 자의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목적도 지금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훨씬 어찌 보면 중요하고, 그 관계에서 상호적 관계로 들어가게 되면 육친이니까 이 사람은 육친만 봐서 돈이 있나 없나, 관이 있나 없나, 이제 그런 식으로 따져 들어가는 것도 틀리지 않기 때문에 같이 병행을 해서 그렇게 보는 게 필요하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경금까지만 읽고 우리 좀 쉽시다. <laughs> 신금. 신금 해보자. 자, 신금은 예, 하늘에서는 추상, 이거 서리, 예, 서리로 합니다. 우리 보면 기운들이 우리 차가운 기운이 확 앉아 내려오잖아요, 그죠? 겨울 다 되고 가을이 완전 늦가을이 되면 굉장히 차가운 기운이 확 쏟아져 내려오거든요. 예, 그런 기운하고 같아, 그죠? 그래서 막.